확통 수행평가 여기 그냥 한 방에 쭉 갈게. 개념은 별로 없고 다 문제만 풀면 되는 것 같아서, 그리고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가볍게 한번 해볼게. 일단 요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우리 크게 보면은 한 4개 정도 됐던 것 같아. 외워야 되는 게. 일단 위에 있는 이웃한 두 개를 더해서 밑에 거 하나를 만든다. 그 다음에 한 줄씩을 다 더하면 그게 2의 n제곱이지. 그 다음에 하키 스틱 수열이라고 지금 여기도 나와 있는 거지. 이게 왼쪽 끝에서 어딘가 출발을 해. 그래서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가면 끝난 위치에서 왼쪽으로 꺾고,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 어딘가에서 출발을 해. 그럼 왼쪽 아래로 쭉 내려가면 거기서 오른쪽 아래로 꺾고. 기억하지? 그 다음에 NCR에서 밑으로 내려가, 밑으로 내려가, 뭐 왼쪽으로 내려가든 오른쪽으로 내려가든 내려가면 앞에 거는 계속 커져. 일씩 커져 내려갈 때마다. 왼쪽으로 꺾을 때는 뒤에 건 똑같아. 근데 오른쪽 아래로 꺾으면 이제 뒤에 것도 하나씩 커지는 거지. 무슨 말인지 되지? 해볼게. 이행의 첫 번째 수. 그럼 이행이 어디야? 여기? 이행의 첫 번째니까 여긴가 보다. 이행의 첫 번째 여기 부터 시작하는 하키 스틱 모양이 연결된 수들을 등식으로 나타내고, 그러니까 뭐 여기서 적당히 오른쪽 아래로 쭉 더하면 되는 거지. 뭐 어디까지 더하라는 말은 없으니까 그냥 적당히 나타내기만 하면 되나 봐. 그러니까 그 숫자로 예를 들어서 어디까지 해볼까? 이행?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만 해볼까? 요 정도까지? 그럼 꺾어서 요렇게. 그러니까 그 숫자를 써보면 첫 번째 1, 그 다음에 3, 그 다음에 얼마야? 6, 그 다음에 10, 그 다음에 15. 그러니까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1, 3, 6, 10, 15 까지 더하면 왼쪽 아래로 꺾어서 여기가 35인 거지. 잘 안 보이는데? 이렇게 되는 거고. 그거를 이제 NCR로 표현해 주라고. 그럼 이행에 시작하는 요 세 개가 순서대로 2C0, 2C1, 2C2잖아. 밑으로 내려가면 3C0, 3C1, 3C2, 3C3 요렇게. 그러니까 요렇게 내려가는 이 숫자가 일단 2C0에서 시작을 해서 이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거니까 앞에 거 하나 커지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니까 뒤에 것도 커지고, 그럼 그 다음에 4C2인 거고, 그 다음에 5C3인 거고, 그 다음엔 6C4인 거고, 그 숫자가 각각 이제 얘가 1, 얘가 3, 얘가 6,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. 그럼 마지막에는 왼쪽 아래로 꺾어야 되니까 요 마지막에서 앞에 거 하나는 커지는데 왼쪽으로 꺾었으니까 뒤에 거는 똑같다. 그 숫자가 지금 35인 거지. 뭐 꼭 이게 5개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으면 3개, 4개만 해도 되지 않을까? 요 정도 써주면 되겠고.
그 다음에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전개해라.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전개해라. 쭉 써볼게. X 빼기 y의 4제곱은 순서대로 각각의 계수가 한 방에 쓸까 따로따로 쓸까? 한 방에 쓸까? 그럼 4c0 x만 4번, 그럼 마이너스 y가 빵번, 그 다음에 4c1, 그러니까 4번 중에 1번, x가 3번 나오면 마이너스 y가 1번, 그 다음에 4c2 x가 2번, 마이너스 y도 2번, 그 다음에 4c3 여기 좁아, x 세제곱 마이너스 y가 1제곱, 거꾸로 썼네. X가 1번, 마이너스 y가 3번, 그 다음 마지막이 4c4 x가 빵번 나왔고 마이너스 y만 4번 나왔고, 그거를 각 항의 계수를 수로 표현하라고 썼으니까 그럼 4c0는 1이니까 그냥 x 4제곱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0제곱이니까 플러스인데 여기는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는 바뀌는 거고, 그 다음 4c 각각의 계수가 <clears throat> 4c0, 4c1, 4c2, 4c3, 4c4. 그게 지금 위에서 보면 4행에서 얘잖아, 얘. 4c0, 4c1, 4c2, 4c3, 4c4. 그지? 1, 4, 6, 4, 1 이거. 그래서 지금 써주란 얘기지. 각각의 계수에다 1, 그 다음에 4, x 세제곱 y, 그 다음에 6, x제곱 y제곱, 그 다음 빼기 4, x, y 세제곱, 다시 더하기 y 4제곱 이렇게. 괜찮지? 그 다음에 3번은 2c, 3c, 4c니까 얘도 하키스틱 수열인 거야. 2c2니까 오른쪽 끝에서 출발하는 거지. 앞에 거 뒤에 거 똑같은 거. 그럼 지금 2c2가 여기잖아. 그러니까 왼쪽 아래로 내려가면 얘는 3c, 또 내려가면 4c. 그러니까 마지막엔 오른쪽 아래로 꺾어야 되니까 어디야? 마지막 여기서 오른쪽 아래로 꺾으면 얘는 앞에 거 커지고 오른쪽으로 내려갔으니까 뒤에 것도 커지고. 그 다음에 2번은 앞에가 좀 빠졌지. 시작하려면 먼저 4C0가 있어야 돼. 그러니까 5C1, 6C, 7C3이 5C1이면 여기잖아. 6C2는 여기고 7C3이 여기고. 여기서부터 더하는 게 아니라 왼쪽 벽 끝에서 더해야 되니까 얘를 좀 포함시켜야 되겠다고. 그러니까 요렇게 더해서 1로 꺾는 거니까 얘가 지금 빠졌다고. 그게 지금 4C0인 거지. 그걸 써주고. 이렇게 하면 이게 마지막 끝난 데에서 어디에서? 왼쪽에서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가. 그럼 마지막에 왼쪽으로 꺾어야 되니까 앞에 거 하나 커지고 뒤에 건 그대로 가고 왼쪽으로 꺾으면, 그지? 근데 지금 얘는 원래 없던 거니까 넘어가서 빼줘야지. 그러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1도 그냥 4C0이라고 쓸까? 이렇게 NCR을 이용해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.
그 다음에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아까 했던 거 그 규칙을 두 개를 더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걸 뭐 해주라고? 임의의 자연수 n으로 일반화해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hockey stick 패턴 제외하고. 그럼 우리 할 만한 게 딱 두 개밖에 없잖아. 한 줄씩 더하면 뭐라고? 2의 n제곱. 그 다음에 이웃한 두 개를 더하면 밑으로 하나가 내려가고, 맞지? 그냥 그거 두 개 써주면 되겠어. 그러니까 첫 번째는 NCR이랑 그 옆에 있는 건 NCR 플러스 1이겠지? 같은 줄에서 연속한 두 개. 그럼 얘가 NCR이면 그 옆에 있는 게 NCR 플러스 1. 그러면 둘이 더해서 밑으로 내려가면 앞에 거는 하나를 커지고, 그럼 얘의 입장에서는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얘의 입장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얘 하나 커지고 얘는 그대로. 그러니까 여긴 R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로로 한 줄씩 더한 게 2의 n제곱 이렇게 또 일반화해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NC0부터 NC1, NC 땡땡땡 해서 마지막에 자기 자신 끝까지. 그럼 이게 얼마라고? 2n제곱. 이건 다 외우고 있는 공식이니까 여기는 뭐 이 정도만 써주면 되겠어. 그 다음에 여기는 계산이네 다. 일단 1번부터. ABC를 포함한 6명이 원 모양의 탁자에 일정한 간격으로 앉는다. 이게 기출문제는 6명이 아니라 7명일 건데 숫자를 좀 줄였나 보네. 뭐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편하게 해볼게. 기준은 A니까 일단 A부터 앉혀. 6자리 중에 A를 한 군데 앉혀. 몇 가지? 한 가지. A가 앉는 경우, 그치? 돌리면 다 똑같으니까 and. 그리고 나면 A의 양 옆으로 누가 오라고? B하고 C가 오라고. 그 다음에 BC는 10이랑 자리 서로 바꿀 수 있잖아, 그지? 여기 BC인 거랑 10인 자리를 바꾼 건 다른 거지. A의 입장에선 왼쪽에 B가 있는 거랑 C가 있는 건 다른 거니까. 그럼 B, C 두 명을 앉히고 뭐라는 거야? 2 factorial 해주고, 그럼 B하고 C가 앉는 거. And 그리고 나면 남은 세 자리에 남은 세 명이 앉을 거 아니야? 근데 이미 어쨌든 세 명이 여기 앉았으면 자리의 구분은 다 생긴 거니까 나머지 세 명은 3팩. 그러니까 얘는 나머지 세 명. 그래서 계산해주면 2, 6에 12, 12가지가 되겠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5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. 중복을 허락하는 게 더 좋은 거지, 계산할 때. 앞에서 뭔가를 썼으면 그건 빠져야 되잖아. 중복을 허용하지 않으면. 중복을 허용하고 짝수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기준은 이거지, 짝수. 그럼 1의 자리가 중요한 거야. 그럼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짝수는 2하고 4밖에 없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건 두 가지. And 그 앞으로는 뭐가 와도 상관없으니까 전부 5가지, 5가지. 심지어 0도 없잖아. 그러니까 얘는 전체 50가지가 되는 거고.